오늘 토지의 주변 상황입니다. 이렇게 식당들이 이렇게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냥 몇 걸음만 나오면 모두 식당이고 뭐 카페 아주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계룡시 엄사면 엄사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앞에 이렇게 도로가 보이는 바로 옆에 접해져 있는 토지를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여기 지금 엄사면 엄사리는 이렇게 주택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장도 있고. 네, 그러면 오늘 토지를 좀 보여드리면요. 제가 이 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조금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이는 네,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평수는 73평이고요. 현재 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지로 다 해놓았기 때문에 바로 오셔서 건축을 하셔도 되고, 네, 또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토지는요, 일단 이 보시면 주변에 뭐 카페라든가 식당들이 밀집해 있고요. 또 바로 그냥 몇 걸음만 내려가면 마트들이 아주 많이 있어서 생활하기가 아주 편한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토지의 경계를 보면은요, 네, 지금 옥수수를 많이 심어 놓았고요. 앞에 빨간 건물이 하나 보입니다. 뒤에 이렇게 축대를 쌓아 놓았고, 빨간 건물이 보이는 곳이 경계로 해서 네, 앞에 보이는 이 토지인데요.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옆집에 축대를 쌓아 놓은 곳이 보이죠. 이 축대 끝부분이 오늘 토지의 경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오늘 토지 앞쪽에는 네, 바로 앞에 뭐 삼겹살집이 보이고 그 옆에는 김치찌개, 교회 등등 아파트, 네, 이렇게 밀집된 곳이라서요.
전원 생활은 하고 싶고 또 도시와의 접근성이 아주 좋은 곳을 찾으신다면 네, 이 토지 네, 권장해 드립니다. 모든 생활 편의시설이 걸어서 다 갈 수 있는 네, 그런 곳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공사를 할 것이 없네요. 네, 바로 그냥 토지 정리만 하시고 네, 건물을 지으셔도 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토지 근처에는요, 화요 장터가 열린다고 합니다. 화요일마다 이 장이 열리는데 아주 거대한 규모가 큰 장터라서 네, 먹거리부터 해서 모든 편의시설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네, 뭐 정말 차가 없어도 생활할 수 있는 곳으로 보입니다. 네, 혹시 또 나이 들수록 병원과 이런 시장이 가까워야 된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요. 네, 그런 부분들에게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토지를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 오늘 토지는요, 앞에 보이는 이 도로보다, 네, 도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주차를 이렇게 해 놓았습니다. 이 부분보다 조금 올라와 있어서 토지가 낮지가 않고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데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래서 앞에 좀 조망도 이렇게 답답하지 않고 네, 시원한 공기가 잘 통하는 약간 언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 토지는요, 남향입니다. 남향이라서 햇살 아주 좋고요. 네, 토지가 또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네, 이렇게 접근성이 좋은 곳에서 네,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현재 대지이며 2종 일반 주거지이기 때문에 네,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네, 또 이 주변에 이런 땅들이 또 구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네, 여러분 이 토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 토지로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네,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네. 오늘 토지 주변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네, 토지 바로 앞에 이렇게 지금 하얀 건물이 보이는데 이 건물도 최근에 들어온 건물이라고 합니다. 주위에 집들이 네, 깨끗하고 새로운 건물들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주변은 상황이 이렇게 생겼고요. 네, 도로가 아주 넓기 때문에 뭐 주차를 한다거나 차가 왔다 갔다 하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네, 두 차가 교차할 수 있는 도로 폭이 한 7m 정도 돼 보이네요. 네, 그래서 네, 불편함이 도로의 통행의 불편함이 전혀 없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Don't talk about it like you're crazy. You know damn well I can't replace you.
네, 오늘 토지 관심 있으시면 네, 전화 주세요.
Just say what you mean. Don't waste your time being mad at me.
감사합니다.
Say what you mean, say what you mean. And you'll get.